안녕하세요. 오목사와 함께하는 오목조목 성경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분량대로 받는 야곱의 축복입니다. 죽음을 앞둔 야곱은 아들들에게 마지막으로 유언이자 축복을 남겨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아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너희에게 이르리라. 먼 미래의 후손에 대한 예언을 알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들 루벤부터 예언합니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위풍이 월등하다는 것은 탁월한 그 용기와 또 인격의 소유자라는 겁니다. 사실 그 동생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을 때 말리기도 했고, 또 기근 때에 아버지를 설득하면서 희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첫아들로서 루벤은 지혜와 모략과 또 인격과 용모까지라도 다 갖춘 굉장히 뛰어난 야곱의 이 사랑받는 아들이었는데, 중요한 건 물의 끓음 같았다는 겁니다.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도다. 무릎 끓음이라는 건요, 음탕하다, 변덕스럽다, 경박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그러므로 해서 물이 끓으면 넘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탁월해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서모 빌하와 루벤의 간통 사건이 있었지요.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라. 그래서 더럽히다는 거는 종교적으로 더럽히고 모욕하다는 뜻도 있고 음행하다는 뜻도 있었습니다. 이 예언처럼 루벤 지파는요, 이후 이스라엘 역사에서 단 한 번도 리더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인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예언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도다. 이 시므온과 레위의 칼이 폭력의 도구, 다른 말로 잔인한 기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 폭력으로 인해서, 어떤 폭력이었냐면 바로 여동생 디나가 세겜 추장에 의해서 강간당하는데 거기에 대한 복수로 세겜 마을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그들이 할례받은 그 3일째 되는 날 그 마을 사람들 초토화시키죠. 심지어 짐승들까지 다 죽이는 그 잔인했던 그 사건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하나님은요, 이 세겜 사건에 그들의 행한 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저주를 두 번에 걸쳐서 선언하셨고요. 어떠한 경우에도 정당하지 않은 복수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시몬과 레위를 야곱 중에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 흩으리로다. 그러니까 분산시키고 사방으로 이렇게 흐트러 놓는 그러한 지금 저주를 받는데, 이 예언의 말씀처럼요, 시므온 지파 같은 경우에는 출애굽 1차 인구조사 때는요, 그 59,300명, 세 번째로 큰 지파였어요. 그런데 40년 후에 2차 인구조사 때 22,000명으로 줄어듭니다. 왜? 바알브올 그 고스비 사건, 그러니까 그 발람 선지자가 미인계를 알려주잖아요. 그때의 미인계를 통해서 많은 남자들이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어디 사람이었냐면 시므온 사람들이었어요. 이때 인구가 완전히 그냥 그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 가지고 나중에 가나안 땅에 이제 그 땅을 나눠줄 때에 독자적인 땅을 못 얻습니다. 유다 지파 안에 속한 일부를 받게 되었고요. 서서히 시므온 지파는 흡수가 되어서 사라져 버립니다. 이제 또 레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똑같이 저주받고 흩어지는 그 예언을 받았는데, 레위는 그 시내 산에서 이제 모세가 40일 동안 그 하나님과 이 대화하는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겼지 않습니까? 유일하게 이 레위 지파만 여기에 가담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서 너희 중에 이 처단할 사람들, 헌신할 사람들 나와라 했을 때 그 우르르 몰려 나온 사람들이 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숭배에 가담한 사람들을 다 처단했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이 시원하게 됐다 하면서 레위 지파에게 그들을 구별시켜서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는 제사장 지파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땅을 받는 게 아니라 이 각 지파에 이렇게 들어가서 48개의 성읍에 들어가서 이 그 지파 성읍 사람들이 주는 십일조로 먹고 살면서 오직 영적인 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율법을 가리키는 일만을 전담하는 하나님의 그 지파가 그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흩어지는 저주를 받았지만 시몬은 그 역사에서 사라지고 하나님을 떠난 지파가 되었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만이 레위의 기업이 되는 그러한 지파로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걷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넷째 아들, 이 유다의 뜻이 찬송이지요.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예, 영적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효심이 깊고 형제들을 사랑하고 자기 희생이 컸던 이 유다는 바로 이렇게 영적 축복을 받았는데요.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규와 통치자의 지팡이는 같은 말이고요. 임금님이, 왕들이 항상 모임 때 소지하고 다녔던 지팡이를 말합니다. 왕권, 통치권을 상징합니다. 그 발 사이에라는 것은 그 후손에게서 영원히 떠나지 않는다. 그래서 바로 이 축복으로 인해서 유다 지파에서 다윗 왕가가 시작됐고요. 예수님에게 이르기까지 유다 지파에서 출생하게 됩니다. 실로가 오시기까지라는 것은 하나님 또는 메시아, 그분이 오실 때까지 모든 백성들이 유다에게 복종한다 뜻입니다. 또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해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온 지천에 포도가 있어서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면 안 되거든요. 근데 포도나무가 너무 많아서 포도나무에 나귀를 메고 포도즙이 옷에 묻고 그리고 우유가 너무 넘치는 이런 풍요로운 상황을 바로 맞게 되는 유다 지파에 대한 축복입니다. 이제 레아의 여섯 번째 아들 이 스불론은 이렇게 이쪽 이 모든 지파 사이에 끼어 있는 그런 지파인데요. 이렇게 예언이 됩니다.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그래서 이 스불론 지파는 이 바다 쪽을 향해서 해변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고요. 나중에 그 무역으로 큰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스불론도 그 영적 축복을 받은 그 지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스불론과 나중에 납달리 지파가 나오는데요. 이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는 이 갈릴리 해변에 가깝게 살아서 이곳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이 나오죠. 또 잇사갈은 보상이라는 뜻입니다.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레아의 다섯 번째 아들 잇사갈은 낙천적이고 성실한 나귀처럼 종이나 노예처럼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잇사갈은 지배계층을 형성하지 못하고 피지배계층으로 고생을 하면서 살게 됩니다. 이제 야곱의 첩 빌하의 큰 아들 단에 대한 겁니다. 단은 심판관, 재판장이라는 뜻입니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사단을 상징하는 뱀과 독사로 단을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하수인이 될 것을 예언한 겁니다. 그래서 후에 정말로 이렇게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을 때에 여로보암 왕이 단과 이 베델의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서 니네들 예루살렘에 갈 거 없다. 여기가 바로 여호와의 성전이다라는 그 우상 섬기는 일을 할 때에 대표적 우상 숭배의 장소가 바로 이 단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계시록 7장에 보면요, 입맞은 12지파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단지파만 없습니다. 그래서 단은 바로 사단의 하수인적인 예언을 받았고요. 갓은 첩 실바의 아들인데 여기 보면 갓은 요단강 동편에 위치했지요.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요단 동편에는요, 암몬 족속, 모압 족속, 아라비아 족속 수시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쳐들어왔는데 이 갓이 굉장히 용맹을 했어요. 그래서 이들을 물리치면서 이렇게 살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아셀 지파는 여기 보면 그 지중해 바로 옆이지요. 그리고 여기 갈멜산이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이 굉장히 풍요롭습니다. 그래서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그래서 갈멜산을 낀 비옥한 땅을 얻게 될 것을 예언한 겁니다.
이 납달리는 뜻이 다툼, 싸움인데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노인 암사슴이라는 것은 한없이 자유로운 상태의 암사슴입니다. 이 납달리는 그 빌하의 그 둘째 아들이죠. 그런데 이 그 자유로운 영혼, 이 그 납달리는요, 가나안 그 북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북쪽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그 북방민족의 많은 침략을 받게 돼요. 그래서 결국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아름다운 소리를 바란다라고 나와 있지요. 소리라는 것은 말씀을 말하고요. 바란다는 것은 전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말씀, 명령을 전하는 지파가 될 것을 말했습니다. 바로 그 옛 납달리 지역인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의 제자 다수가 나왔던 겁니다. 여기 보면 이사야 9장에 보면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거하는 자들이 빛을 본다. 그래서 바로 납달리 지파하고요, 스불론 지파는 이렇게 예수님의 활동 영역이 될 것, 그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 요셉은 너무 잘 알죠. 예, 요셉은 바로 위로 하늘의 복, 아래 깊은 샘의 복, 젖먹이는 복, 태의 복. 그러니까 육적 장자의 축복을 다 얻게 됩니다. 베냐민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이런 예언을 받습니다. 물어뜯는 일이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라. 이 물어뜯는다는 것은 갈기갈기 찢어먹는 늑대처럼 난폭한 그 일이 늑대라는 겁니다. 실제로 베냐민 지파는요, 무척 무례하고 싸움을 잘하는 지파였습니다. 사사기 19장에 보면 레위인첩 강간 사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정말로, 예, 제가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지만 싸가지 없는 베냐민 지파의 적나라한 모습이 나옵니다. 자기들이 잘못해놓고 절대 사과하지 않고 절대로 용서를 빌지 않는 아주 못된 그 베냐민 그런데 그들이 또 싸움으로 얼마나 잘하는지 그때 엄청나게 혼쭐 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눈다는 것은 반드시 승리하는 그러한 저력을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가요, 나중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돌아올 때에 두 지파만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역사를 지키는 일을 하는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분량대로라는 것은 각 사람의 복, 축복에 따라, 그러니까 이미 받아야 할 복이 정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야곱이 자기 마음대로 막 선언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축복을 선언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순간의 혈기로 축복에서 제외된 루벤이나 또 시므온, 그렇지만 영적인 축복을 받은 유다, 육적인 축복을 받은 요셉, 또 저주를 변해서 축복으로 만든 레위 지파도 있었고요. 또 그 첩의 아들들이 4명 있지 않습니까? 이 첩의 아들들도 동등하게 이 축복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단은 사단의 하수인이 될 것을 예언했고요. 스불론 납달리 지파는 훗날 예수님 사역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레위나 유다나 요셉처럼 그런 하늘의 큰 복을 받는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